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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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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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오, 안 올라와, 안 올라와, 안 올라와. 세 마리야, 세 마리, 세 마리. 네 마리, 네 마리, 네 마리.
나이스.
와, 오늘 잡은 거 죽이. 어디 결리는 데 없어요? 여기 어깨 마사지 좀 해드릴까요? <laughs> 손목은 좀 괜찮아요?
아, 괜찮아요.
멍청이. 요걸 빼고 채비를 했었어야 됐는데.
20m?
자, 과연 고등어가 물어줄지
이런.
알방어가 물어줄지. 폴링이야, 폴링. 고등어다, 고등어다.
아,
<laughs> 고등어다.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 <laughs> 아이, 섞여서 나오네. 왔어, 폴링. 고등어죠.
고등어죠. 와, 근데 시장 고등어. 사이즈 끝내줘.
진짜 시장 고등어다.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아, 왔죠? 고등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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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어. 와, 이 정도면 거의 시장 고등어가 아니라 뭐라 그러죠? 백화점 고등어라 해야 되나요? <laughs> 시장 고등어보다 더 큰 거.
아니, 여기 지금 뉴질랜드에 노르웨이라 해야 되나? 노르웨이. 노르웨이.
자, 오늘 감포 앞바다 고등어 잡으러 나왔습니다. 노르웨이산 고등어인데 이 정도면 뭐 감포웨이 아닙니까? 감포웨이 고등어.
간포이죠.
감포웨이 좋죠. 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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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감포웨이 고등어. 아, 뭐야, 계속 나와. 아, 쉽지 않네. 자, 일단 캐스팅 해놓고.
캐스팅 해놓고 집게로 고기 줍고, 고기 줍고, 이것도 하는 김에 빼고, 자, 얘도 넣고, 자, 그리고 내 낚싯대를 보면은 물고 있죠. <laughs> 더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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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덕. 왔죠, 왔죠, 물고 있죠. 정신없어요. 네.
오, 야, 대박.
자, 캐스팅 해놓고 집게 가지고 놓고,
잡아주세요.
또 하는 김에 잡고. 아, 채비를 바꿔봐야겠다. 카드 채비 간다. 괜찮겠죠? 잘 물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하고 닫고.
이거 봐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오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아, 사이좋게 메탈에 한 마리, 바늘에 한 마리. 자, 이제 세 마리 간다. 세 마리. 두 마리는 잡아봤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잡고. 왔어, 왔어, 왔어. 자, 일단 한 마리 물었어. 기다려보자. 세 마리까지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 한 마리 물었고. 에레이, 그 욕심내다가 다 빠졌네.
봐봐요, 형님 욕심 부려서 깔아앉히니까 채비 잘렸잖아요. 삼치한. 오, 네.
피가 그냥.
여기 다 쓸렸어요.
어허, 어허.
여기까지 쓸렸는데요.
요만큼만 있어도 돼.
<laughs> 두 뼘 남았어요. 두 뼘. 쇼크리더 두 뼘.
두 뼘만 남아도 돼.
낚시 중 먹을 간식은 맛있는 것만 먼저 골라서 나의 파우치가 아닌 동료의 파우치에 넣어줍니다.
Generate by AI.
쓰레기도 바다에 버리지 말고 잘 넣어줍니다.
Generate by AI.
한다 한다. 탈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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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탈. 가자, 감포산 고등어. 세 마리 왔어, 네 마리 왔어. <laughs>
이게 뭐 결코 좋은 건 아니야.
야, 이거 안 좋아, 이거. 아, 잡으면 뭐 하냐고. 아, 푸는 데가 더 오래 걸리는데. 그 와중에 메탈도 잃어먹었네. 어디 갔지? <laughs> 메탈도 잃어먹었어. 전통파 이거.
아, 야.
아, 털털이 시작됐다. 털털이.
담을 때는.